호두야. <laughs> 이거 봐. 너 내 생일인데 너 선물 사줬어. <laughs> 호두, 맘에 들어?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먹고 싶어? 먹고 싶지? <laughs> 닭 안심, 오리 날개, 야, 어우, 닭발. 닭발도 있어. 대박. 너 건 줄 알고 딱 앉아있는 거야? 응. 너 거 맞아, 호두야. 이거 다 너 거예요. 좋아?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이고, 좋아요. <laughs> 아이, 좋아. 빨리 먹고 싶지? 하나 뜯어줄까? 뭘 주지? 닭안심. 와, 이거 어떡하냐? <laughs> 오리목. 오리 날개. 오리 날개? 오리목 줄까? 오리목. 오리목을 줘야겠다. 기다려. 오리목. 오, 오. 앉아, 앉아. 앉아야 주지? 앉아. 야, 앉아. 어허, 앉아. 앉아. 손! 아니. 자, 그래. 알았어. 줄게. 너. 내 생일 선물인데. 이제.